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는 아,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오늘 어, 로마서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로마서를 좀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인사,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할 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큰 은혜 받으세요. <clears throat> 네. 어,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고 우리 교역자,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연구소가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에 데이터를 발표하는 그런 기관인데요. 이번에 이십사 년 구월 삼일자에 미국에 있는 로고스라는 그 회사에서 이제 세계적인 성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을 이렇게 차용해서 발표했어요. 거기 보면 어, 세계인과 우리 한국 사람의 종교성이 어떠하냐 이걸 비교하는 이제 그런 관점인데요. 한 세계 스물여섯 나라를 샘플링 해가지고 조사했습니다. 어, 특별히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어, 그 한국 성도들이 뭐 꼭 기독교 성도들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건데, 그 신적 존재에 대한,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이제 세계 여러 나라로 했어요. 근데 거기 보면 아, 지금 표가 나오는데 저 노란 주황색, 주황색이 한국입니다. 어, 스물여섯 개 나라 중에 우리 한국 신적 존재를 믿는 믿음 한국 사람들은 삼십삼 퍼센트가 대답을 해서 이십오 위에 해당이 됐습니다. 아까 몇 나라라고 그랬죠? 총 스물여섯 나라 중에 이십오 위면 성적이 바닥인데, 굳이 위로를 받자면 그 밑에가 누굽니까? 일본이 이십육 위네. 그래서 조금 뭐 위로가 되긴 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아, 한국 사람들의 마음속에 신적인 존재, 즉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아, 믿음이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또 하나 통계가 그 예배당에 가는 비율이 얼마냐? 여기서 예배당은 뭐 이슬람 이런 사람들은 회당에 가는 거겠죠. 자기들 모스크. 유대인들은 뭐 또 유대교 회당에 가는 거고, 또 불교 신자들은 뭐 절에 가는 뭐 그런 거겠지만은, 예배 장소에 가는 비율이 얼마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이상을 기준으로 해서 조사한 겁니다. 거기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 노란 주황색이죠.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한 십삼 위 정도 됩니다. 네, 이십일 퍼센트. 어, 그런데 이십육 개국 평균은 한 이십팔 퍼센트인데 우리는 평균 이하예요. 네. 또 예배 장소 밖에서, 그러니까 이런 교회당 말고 집에서 기도하는 비율이 한 달에 얼마나 되느냐 했더니 거기서는 이십사 퍼센트 그래가지고 이십이 위를 했습니다. 아, 역시 일본이 이십육 위고요. 어, 예배당에 가는 장소 저기 표를 보시면 제일 많이 가는 나라가 인도, 인도가 일 위, 미국이 십일 위, 한국이 십삼 위, 그리고 영국이 십구 위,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장소 밖에서 기도하는 비율 일 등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일 위고, 미국이 팔 위고, 영국이 이십일 위인데 한국은 이십이 위다. 자, 이런 통계입니다. 좀 우리가 어, 반성을 하고 자극을 받아야 할, 그냥 우리끼리 있으니까 뭐 잘 모르고 아, 잘하고 있는가 보다 이 정도인데, 세계 여러 나라들과 비교하고 또 더 좀 열심히 있는 나라들과 비교하면 우리의 신앙이 결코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 비해서 너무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 통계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 자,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 복음이 능력입니다 라고 하는 이 말씀, 로마서는 이미 우리가 지난주로 마쳤습니다. 그런데 아, 시간 제약 때문에 다 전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로마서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어, 존 뉴턴이라는 목사가 있습니다. 그는 과거에 노예를, 아프리카 노예를, 에, 아프리카 사람들이죠. 사람들을 잡아서 노예로 팔아넘기는 노예 상인, 악질이죠. 그런 노예 상인을 하다가 예수 믿고 어, 이제 목회자가 된 사람이 존 뉴턴인데, 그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인간이나 천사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라고 하는 이 한 구절의 깊이를 온전히 표현하기가 불가능하다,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한 절, 소위 그 복음의 내용을 제대로 설명하기가 어렵다. 인간이 할 수 없고 천사도 할 수 없는 그런 오묘한 진리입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어, 우리가 그 공산주의자들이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종교는 딱 답이 나와야 되는 아편이다, 이렇게 예, 공산주의자들이 주장하잖아요. 그 내용을 좀 이제 제대로 인용을 해보면 <clears throat> 민중들의 삶의 고통과 아픔을 느끼지 못하도록 감각이나 마비시키는 아편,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종교를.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복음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어서, 예, 저와 여러분을 구원케 하는, 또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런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 어떤 뭐 막스주의자들은 종교는 아편이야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예수 믿고 새 사람 되는 증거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이고, 예, 우리가 그 복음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새 힘을 얻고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 복음이 부끄러운 게 아니고 자랑스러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뭐 감옥에 갇혔을 때나, 또는 죄수의 몸으로 뭐 왕 앞에 끌려가 있을 때나, 또는 뭐 배가 난파되어서 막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을 때나, 어떤 상황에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깨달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로마 시대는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던 그런 때니까 힘이 최고다. 그래서 뭐 어느 나라에서는 아이가 태어나서 남자아이가 비실비실하면 그냥 언덕에서 굴려 버려서 뭐 짐승의 먹이가 되게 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들었잖아요. 힘이 최고다. 요즘 말로 하면 뭐 돈이 최고야, 뭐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죠. 그런 상황 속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왜? 복음의 능력을 자기가 체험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우리는 너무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복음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복음에 대한 감격도 점점점 식어지고, 또 뭐 복음에 대한 열정, 처음에 막 예수 믿을 때 전도하고 뭐 이런 열정도 사라지고, 예. 어, 우리가 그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그런 신앙인은 아닐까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더 복음을 들어야 한다. 바울은 로마서 처음에 쓸 때에 로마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 로마 교회 성도들을 칭찬했습니다. 너희들의 그 믿음 생활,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내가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 너무 기쁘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로마서를 쓰면서 특별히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뭘 전해요? 복음 전하기를 원. 이미 복음을 잘 듣고 받아들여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고 그 복음 때문에 칭찬을 듣고 있는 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다시 복음 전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은 단지 안 믿는 사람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고 믿고 있는, 잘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하다. 왜? 복음은 나를 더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좋다가 아니고 이보다 더 좋은 최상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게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따라할까요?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네, 예수가 전부입니다. 이 말과 같은 거죠. 네, 자꾸 복음에다 뭘 다른 걸 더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요즘에 뭐 에이아이 시대, 예, 요즘은 영어 못해도 해외여행 자유롭게 할 수 있죠. 핸드폰 하나만 들고 가면 내가 한국말로 하면 영어로 탁 이렇게 표시가 되고, 어, 또 뭐 한국말로 하면 상대방은 영어로 알아듣기도 하고, 뭐 아니면 러시아 말이나 육 개 국어, 현재 육 개 국어가 된다고 그러죠. 네, 이렇게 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복음은 뭔가 좀 부족하고 거기다 뭔가를 좀 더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나 복음이면 된 것이고 복음이면 충분하다라는 사실. 왜냐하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자, 이 십육 절, 오늘 본문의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바울이 왜 이렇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럽게 여기느냐? 하나님의 능력이고 구원의 능력이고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해 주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은 뭐 그냥 갑자기 어느 날 떨어진 게 아니고 사실은 창세기에서부터 이미 복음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수요일 저녁에 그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선교학교에 나오시는 분들은 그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충분히 설명을 드렸어요.
그 아무 곳에서도 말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이야기가 오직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거룩한 책이라고 말하는 까닭이 거기 있는 것이죠. 또 그 성경, 특별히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그 성경의 내용을 믿고 또 말하는 이 사람들을 우리는 선지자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삼십 절 말씀에 예, 그는, 그는 여기서 그는 다윗을 말합니다. 다윗은 뭐라고요? 선지자라. 왜 선지자냐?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다윗의 자손 중에 한 사람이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윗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뭐라고요? 선지자라 말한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선지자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런 점에서 넓은 의미에서 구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 선지자구나. 어, 로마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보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 즉 예수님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났다. 아들에 관하여 말하는 게, 아, 이게 복음이구나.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리가 그래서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철학이나 윤리나 도덕이나 이런 게 아니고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래서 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이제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어디에서요? 성경에서. 여기서 성경은 물론 그 시대니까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해요? 연구하거니와. 성경을 연구하면 그 성경이, 구약 성경이 곧 누구, 누구예요? 예수님에 대하여, 내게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복음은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 받으시고 또 십자가 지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 라고 하는 소위 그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한 것. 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인류의 죄를 다 없이 하신 사건이다. 그게 복음이라는 것이죠. 복음이 그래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어, 죽음의 문제, 또 죄의 문제, 이게 다 해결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을 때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은 어, 어떤 분에게는 자존심이, 자존감이 낮아져 있는 사람이 복음을 발견하고 복음의 능력을 힘입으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죠. 또는 뭐 우울증과 또 각종 정신질환과 이런 것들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제대로 깨달으면 그런 정신적인 질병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죠. 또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알게 되면 그런 육체적인 연약함, 뭐 각종 암과 뭐 이런 연약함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그 힘도 복음의 능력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복음을 제대로 깨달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다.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살리셨다. 이것이 죄로부터의 구원, 또 죄의 모든 결과로부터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단절이 생겼습니다. 생명이 단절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사망이 찾아오고 육적인 사망이 우리 안에 있고 또 영원한 사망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어서 우리는 영적인 소경이 되었고 죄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되었고 또 죄를 좋아하는, 은근히 즐기는 그런 성향이 우리 속에 남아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구해내는 게 복음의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십육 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예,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이 발견한 사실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뭐 황제든 또는 뭐 분봉왕이든 또는 뭐 원로원이든 군인이든 노예든 할 것 없이 장사하시는 분이든 할 것 없이 누구나 복음을 들으면 아, 구원을 얻더라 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보게 된 것이죠. 그 당시에 뭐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고 하는 큰 화려한 신전이 있고 또 거기서 뭐 거창하게 아름다운 옷을 입고 뭐 설파를 하고 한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는데, 바울이 죄수가 되어서 감옥에서 복음을 전해도 또는 뭐 배가 난파되는 그 상황에서 같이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그 상황에서 복음을 전해도 네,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다 구원을 얻더라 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자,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느냐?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구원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때문이다. 우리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지음을 받을 때 그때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또 영생의 가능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에다가 만물을 다스릴 그런 지배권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죠. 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죽으시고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셨다. 네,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는 이제 새로워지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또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는 거고, 이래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 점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자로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그런 죄사함과 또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뿐만 아니라 십칠 절 가면 십칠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이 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십칠 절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가 만약에 나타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믿음을 가질 수도 없었을 뿐더러 구원은 뭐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지요.
기독교와 세상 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뭡니까? 세상 종교는 내가 고행을 하고 내가 참선을 하고 그래서 깨달음, 내가 뭔가를 깨우치면 되는 그런 것이 세상의 종교이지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자신을 펼쳐 보이셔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심으로 계시하심으로 알게 되는 그런 것이 위로부터 아래로, 세상의 종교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가는 거죠. 불안하고 다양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복음, 하나님의 능력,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실제적으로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내 안에 기쁨이 있고 또는 용기를 갖게 되고 또 사람들을 미워할 그런 상황에서도 미워하지 않게 되고, 네, 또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랑의 대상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네. 그래서 용기와 또 육체적인 질병도 고치고 뭐 이런 놀라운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 복음의 그런 살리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은 뭐 예수님 한편 강도 어떻습니까? 그 마지막 순간, 조금 있으면 꼴까닥 하고 숨이 넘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얻는 그런 일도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이 땅에서 뭐 어떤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는 거다라고 말해요. 그 하나님의 의가 뭐냐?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다라고 말해요. 즉 율법에도 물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는 하지만 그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덧입을 수 없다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의로 보내시고 나타내셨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뭐가 돼요? 의가 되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덧입으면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덧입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의 옷, 의의 옷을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전가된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신 의라고 신학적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가, 그 의를 가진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 원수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마련해 놓으신 옷, 의의 옷을 입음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 제가 빨리빨리 지나고 있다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 이제 결론. 복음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의를 우리로 옷 입게 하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어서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점점 더 거룩해져 가게 된다. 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네. 오늘부터 우리 주일 전도대가 길거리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죠. 또 이번 목요일에 목요 전도대가 이제 전도지를 들고 밖에 나가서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일을 하게 되는 거, 네, 그것은 내 신앙과 내 개인의 삶 속에 복음이 중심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것으로 시작해서 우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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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되어 가는 거죠. 복음 중심적인 신앙 또는 복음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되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 내 삶 깊이 자리해서 우리는 그 복음의 능력을 힘입고 힘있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